김장할 때 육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김치가 나트륨이 굉장히 많잖아요. 소금으로 절이고 또 소금 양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젓갈 종류도 들어가고 해서 몸에 좋은 영양소도 많지만은 나트륨 때문에 또 안 좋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육수를 꼭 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육수 낼 때 요 멸치 넣잖아요. 근데 멸치 이거 생으로 먹으면 굉장히 짜잖아요. 그 외에도 황태, 대가리, 사과, 배, 버섯, 기타 등등 넣는데 다 간이 제 각각 단맛, 신맛, 짠맛 다 들어있어요. 그 맛있는 맛과 향을 다 엑기스를 뽑아내 가지고 그 물을 사용하게 되면요, 김치를 담거나 다른 음식을 할 때도 소금량을 훨씬 줄일 수가 있거든요. 육수를 다 빼서 육수를 간을 보게 되면은 육수 자체에 이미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나트륨 섭취가 적어지게 되고 화학 조미료에 의한 건강 피해도 줄이게 되죠. 그럼 지금부터 시원한 육수 내는 꿀팁들 알려드릴게요. 우리 주부들 황태 대가리 육수 낼 때 거의 다 쓰실 거예요. 근데 이 속에 열어보시고 보면은 까만 거 핏물 자국하고 아가미 부분은 떼어내 주시는 게 좋아요. 요게 들어가면은 또 먼지 같은 게 있어 가지고 국물이 텁텁할 수가 있어요. 떼어내시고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육수 내십시오. 육수 재료 알려드릴게요. 대파 2뿌리, 디포리 10마리, 명태 대가리 2개, 사과 반 개, 멸치 1컵, 소주나 정종 반 컵, 그리고 고추씨 반 컵, 대추알 5개, 그리고 양파 껍데기 1컵, 표고버섯 1컵, 그리고 무 4분의 1 토막, 배 1개, 그리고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2개 필요합니다. 여기서 디포리가 뭐냐 생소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디포리란 밴댕이라는 작은 생선을 말린 것인데요. 요 밴댕이는 칼슘과 철분이 많아서 뼈 건강에 좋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성인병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요게 멸치보다 훨씬 더 감칠맛이라든지 특유의 시원한 맛이 난다고 하는데요. 디포리 넣는 양은 멸치의 비율을 10대 1로 해주는 게 좋아요. 디포리는 아주 적은 양을 넣어도 육수 특유의 감칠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 마트 가면 디포리라고 안 적혀 있고 멸치라고 적혀 있으니까 잘 보고 요 멸치보다 큰 놈을 사시면 됩니다. 조금 더 납작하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밴댕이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디포리하고 멸치는 팬에다가 약간 볶아서 말려서 해주시면 비린내가 사라지고 시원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황태 대가리도 불에 이렇게 살짝 구워서 하시면 소독도 되고 또 고소한 맛을 낼 수 있는데 타게 하시면 안 됩니다. 탄내 납니다. 살짝만 구우세요. 거의 1년 넘게 먹을 김장김치인데 정성을 들여야겠죠. 맞지? 요 건대추는 단맛을 내주기도 하지만 잡내를 잡아주기도 해요. 물 4리터 붓고요. 잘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다 투하해 주십시오. 육수 물량 잡을 때는 모든 재료를 넣고 총 재료의 두세 배의 물을 잡아주면 됩니다. 다시마는 저희 집에 조그만한 게 있어서 한 10개 정도 넣어줄 건데요. 그러면 손바닥만한 거 한 2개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처음에는 뚜껑을 닫으세요. 뚜껑 닫고 팔팔 끓으면 뚜껑을 열어서 자, 끓이기 시작합니다. 센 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소주나 청주를 넣어서 디포리와 멸치의 비린내를 없애줍니다. 육수 물량 잡을 때는 모든 재료를 넣고 총 재료의 두세 배의 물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요즘 젓갈에도 불순물이 많이 들어있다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젓갈을 거의 넣지 않고 김장을 해도 맛있어요. 한 김 식히고 난 뒤에 껍질을 건져냅니다. 우리 보통 육수 내는 이유는 그냥 육수 내서 넣으면 맛있겠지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공부를 많이 했다 맞죠? 육수를 왜 넣어야 되는지, 김치가 짜지 않게 하려고 화학 조미료 넣지 않게 하려고 넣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로 육수를 해놔 놓으면 김치가 훨씬 맛있고 요리할 때도 국 같은 거 찌개 할 때도 요거 육수로 끓여서 하면 훨씬 더 소금하고 간장 넣지 않고도 간이 아주 딱 맞아요. 은근하게 맛있어요. 이거 진짜로 육수만 떠먹어도 맛있거든요.
맛이 좋아, 맛이 좋아, 맛이 좋아. 자, 보관하는 방법은요. 육수 이제 김치 담고 혹시 남으면 요렇게 얼음팩에다가 탁 넣어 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한 개씩 꺼내 가지고 뭐 찌개 할 때 쓰셔도 되고 뭐 다용도로 여러 용도로 사용을 하니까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자, 꿀팁이죠. <laughs> 이웃님들 요즘 김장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사 먹으려고 하니까 맛없고 막 고민되시죠? 그래도 또 해놓으면 1년이 아주 건강하고 또 가족들이 행복하고 하니까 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